28일 오전 서울 여의도 국회에서 열린 더불어민주당 경제를 공부하는 국회의원 모임에서 더불어민주당 이인영 원내대표와 더불어시민당 양정숙 비례대표 국회의원 당선인이 대화하고 있다. 연합뉴스, 더불어민주당 일비례 정당인 더불어시민당이 부동산 실명제 위반과 명의신탁 등 재산신고 관련 의혹을 받는 양정숙 당선인을 제명하고 검찰에 고발할 방침이다. 제윤경 시민당 수석 대변인은 28일 중앙일보와의 통화에서 검증 결과 문제가 있다고 판단했다. 오늘 28일 오후 1시에 당 윤리위원회를 열어 제명을 결정할 것이라고 말했다. 양 당선인이 4.15 총선에 시민당 비례대표 후보로 출마하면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신고한 재산은 약 90여억 원이다. 2016년 20대 총선 때 민주당 비례대표 후보로 출마했을 당시 신고액 약 49억 원과 비교하면 4년 새 43억이 늘었다. 세부 재산으로는 서울 강남구 대치동, 서초구 서초동 등 아파트 3채와 송파구, 경기도 부천의 건물 2채 등 총 5채의 부동산이 있다. 이 중 일부 부동산 매입 과정에서 동생 명의를 내세워 세금을 탈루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다. 이는 총선 전에도 당 차원에서 인지하고 있었다고 한다. 제 대변인은 총선 전에도 후보에게 사퇴를 권고했으나 본인이 사퇴하지 않겠다고 했다. 본인은 다 해명이 됐다고 생각을 했었다며 하지만 불성실한 소명과 자료 제출 회피, 가족들 간 입 맞추기로 인해 당이 할 수 있는 강제조사의 한계에 직면했다고 말했다. 당 윤리위에서 제명이 결정돼도 당선인 신분이 박탈되는 것은 아니다. 본인 스스로 사퇴하지 않는 한 무소속 신분으로 당선인 자격이 유지된다. 의석 1석을 잃게 될 수 있는 시민당은 법적 고발 조치도 검토 중이다. 법적인 차원에서 당선인 신분이 박탈될 경우 시민당의 비례 승계 1순위인 18번 이경수 후보에게 의원직이 승계된다. 공직선거법상 당선인 무효가 되는 법적 근거로는 선거비용 초과, 지출, 당선인의 선거범죄, 사무장 등의 선거범죄 등이 있다. 시민당은 재산신고를 제대로 하지 않은 것이 선거법 250조인 허위사실 공표죄에 해당되며 당선무효까지 될 수 있는 중대 사안이라고 보고 있다. 이와 관련해 선관위 관계자는 해당 조항에 따라 당선무효가 된 사례는 과거에도 있었다며 이번 총선과 함께 재보궐선거를 실시했던 부산 중구청장도 재산 축소 신고로 당선무효가 됐던 사례라고 설명했다.
시민당의 모 정당인 민주당의 박찬대 원내대변인은 이날 기자들과 만나 해명도 충분히 들어보고 해명 안 되는 부분이 뭔지 낱낱이 살펴서 공정하게 해야 한다고 말했다. 양 당선인은 민주당이 비례정당을 만들기 전 자체 비례 후보를 냈을 당시 비례 순위 5번을 받았던 인사다. 우희종 시민당 대표는 이날 자신의 페이스북에 민주당으로부터 온 비례 후보에 대해서는 굳이 시민당이 재차 검증할 이유는 없었다. 당선자 한 분이 공중파를 타게 되었다. 양당의 내부 검토는 끝났다는 글을 올렸다. 양 당선인은 2016년 20대 총선 때 민주당 비례대표 후보 19번으로 출마했다가 낙선했었다. 사법연수원 22기 출신으로 지난해 국가인권위원회 비상임위원으로 선출돼 활동했고 한국여성변호, 사회부회장, 대한변호사협회 인권위원, 행정안전부 일제피해자 지원재단 감사 등을 역임했다. 박혜리 기자 팍.헬리준강.co.kr 렛츠 블락에즈 Y.